귀하고 아름다운 찬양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은 아기 예수의 오심을 사모하며 기다리는 대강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교회는 2부 예배 후에 바로 이곳에서 당회 및 구역회를 열게 됩니다. 당회 및 구역회는 1년에 한 차례 열리면서 우리 교회를 결산하고 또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는 행정적인 절차입니다. 이 회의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 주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에 저는 주서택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쓴 내적 치유에 관한 책들을 읽다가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유명한 만화가 중에 한 사람인 박기당 선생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바로 어렸을 때 만화 손오공을 썼던 분입니다. 근데 그 박기당 선생님의 딸 가운데 박강월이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국민일보의 힐링노트라고 하는 글을 연재하기도 했고 또 동화작가로 수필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박강월 권사님은 42살까지 소아마비로 사셨습니다. 42살이 되던 해 한 걸음도 더 걸을 수 없을 만큼 다리가 아프답니다. 화장실조차 갈 수 없을 만큼 단 한 걸음도 뛸 수 없을 만큼 다리가 아파서 병원에 가서 정밀 검진을 받았습니다. 정밀 검진을 받은 의사의 소견은 놀랍게도 소아마비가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6개월 동안 수술을 받고 재활치료를 받고서 당당하게 걸어서 나왔습니다. 그리고는 키가 이만큼 부쩍 컸다고, 절었던 다리가 펴지니까 부쩍 키가 컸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박강월 권사님이라고 하는 분은 2살 때에 다락방에 올라갔다가 떨어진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린아이 2살짜리니까 말도 못하니까 울다 울다가 잠들었고, 그리고 그 다음에 시름시름 앓아서 열도 나고 그래서 병원에 데려갔더니 병원 의사 선생님이 하는 말이 그 증상만 보고 소아마비라고 진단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평생을 절뚝절뚝거리며 반평생을 절뚝절뚝거리며 사셨습니다. 그 박강월 권사님이 이야기하기를 자기가 어렸을 때에 자기는 소아마비였기 때문에 친구들도 없고 학교를 가면 늘 놀림받고 왕따를 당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하루는 학교를 다 마치고 무거운 가방을 들고서 절뚝절뚝거리며 집으로 오고 있는데 뒤에서 누군가 따라오는 인기척이 느껴져서 발걸음을 멈추고 뒤를 바라보았더니 자기 반 친구 아이들 대여섯 명이 이 박강월이라고 하는 사람을 따라서 똑같이 절뚝절뚝거리며 흉내를 내면서 따라오는 모습을 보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 그 친구들이 자기의 절뚝거리는 모습을 흉내내며 따라오면서 절름발이라고 놀렸던 것, 이것이 평생 자기 마음속에 상처로 남아서 나는 왜 이렇게 태어났을까? 나는 하나님의 실패작인가 보다. 하나님이 실수하신 인생인가 보다. 나는 잘못 태어났지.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가 나를 왜 이렇게 낳으셨나? 이런 생각을 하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소아마비도 아니었고 나중에 병원에 가서 42살 때 진단을 받아보니까 2살 때 다락방에서 떨어지면서 뼈가 접골이 되어서 뼈만 맞추면 되는 문제를 가지고 의사 선생님이 소아마비라고 오진하는 바람에 반평생을 그렇게 절름발이로 살았다는 것이죠. 이 글을 읽으면서 예전에 읽었던 책 하나가 생각이 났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읽었을 책일 수도 있겠는데요. 바보 빅터라고 하는 제목의 책입니다. 이 빅터라고 하는 사람은 애플사의 사외이사를 지낸 사람이었고 천재들의 모임인 멘사클럽, 국제 멘사클럽 회장을 역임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이 빅터라고 하는 분은 17년 동안을 바보로 살았습니다. 그가 15살 때에 학교에서 IQ 검사를 했습니다. 저희도 초등학교 때 IQ 검사를 했는데요. 이 IQ 검사라면 지금 같으면 개개인의 프라이버시 문제니까 개별적으로 얘기를 해주었는데 옛날엔 그러지 않았습니다. 선생님들이 자, IQ 검사한 거 불러주겠다, 받아 적어라. 그리고 누구 IQ 78, 뭐 98, 뭐 이런 식으로 불러줬던 때가 있습니다.
이 빅터라고 하는 아이의 IQ가 발표되었는데 73이었습니다. 그 다음부터 학교 친구들이 이 빅터를 놀리기 시작했습니다. 바보라고. 이 빅터라고 하는 아이는 항상 정상적으로 사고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한 것들을 자꾸 얘기하니까 애들이 깔깔거리며 웃으면서 바보라고 놀렸습니다. 선생님도 이 빅터를 바보로 여겼습니다. 집은 가난했고 말은 더듬거렸고 어깨는 푹 처져 있었고 그리고 걸음걸이는 느릿느릿했고 어쩌다 한마디 하면 선생님이 수용할 수 없는 이야기를 툭 던졌고 그래서 애들이 깔깔거리고 웃고 바보라고 놀리기 시작했습니다. 도저히 그 학교에서 적응할 수 없는 부적응 학생이 돼서 다른 학교로 전학 가게 되었고 다른 학교에서도 역시 바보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애플사에서 지금 가장 컴퓨터를 많이 만들고 그리고 이 핸드폰을 만드는 아이폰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 애플사에서 길거리 전광판에 게시를 한 것이 있습니다. 아주 어려운 수학 문제 하나를 적어놓고 이 수학 문제를 풀 수 있는 사람은 아래 전화로 연락을 주십시오, 이렇게 적어놓았습니다. 사람들이 그 애플사가 광고판에 적어놓았던 수학 문제를 풀기 위해서 애썼지만 너무나 어려운 수학 문제라 누구도 그 수학 문제를 풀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 바보 빅터가 어깨가 축 처지고 느릿느릿 걷고 말도 더듬더듬거리고 행동도 뭔가 이상하고 늘 17년 동안을 바보로 살아온 그가 어느 날 길거리 전광판에서 애플사가 걸어놓은 그 수학 문제, 어렵다고 하는 수학 문제를 탁 보면서 저런 걸 누가 못 풀어? 저런 거는 그냥 눈으로도 풀겠다. 그리고는 애플사로 연락합니다. 그 다음 날로 바로 애플사에 특채가 되었습니다. 연구원으로 특채가 되었고 이 빅터를 위한 사무실이 하나 마련되어지고 나는 바보라서 아무것도 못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빅터에게 사무실에서 빈둥빈둥 놀아도 좋다고, 잠자도 좋다고, 떠오르는 얘기를, 떠오르는 생각들을 우리한테 얘기해 주면 된다고. 그래서 그 다음부터 이 빅터의 천재성이 드러나기 시작하고 빅터에 의해서 만들어진 제품들이 너무너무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상하잖아요. 73짜리 IQ를 가진 이 사람이 이렇게 천재성을 발휘한다는 게 너무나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IQ 검사를 처음 했던 학교를 다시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힘들게 힘들게 그 IQ 검사지를 찾아냈어요. 놀랍게도 이 빅터 소년, 그 당시 빅터 소년의 IQ가 적혀 있는데 73이 아니고 173이었던 거예요. 근데 레이첼이라고 하는 선생님이 173이라는 IQ는 보지도 못했거니와 173이라는 IQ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더군다나 자기 반에 말도 더듬고 어눌하고 행동도 느리고 이상한 얘기만 해대는 문제아 같은 빅터가 173이라고는 상상조차 할 수 없습니다. 이게 뭐가 잘못 기재됐구나. 그리고 빅터 73 이렇게 발표했던 거죠. 그 잘못된 정보, 잘못된 판단, 넓은 의미로 말하면 거짓말입니다. 이 거짓에 속아서 17년을 바보의 옷을 입고 산 거죠. 놀림 받으며 바보라고 하는 소리를 들으며 살아간 거죠. 그가 그렇게 천재일 줄은 아무도 알지 못했다고 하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굉장히 놀랍고 존귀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형상이 있고 아름다운 천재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아름다움, 우리의 고귀함, 거룩함을 바라보지 못하는 권위자들에 의해서 우리가 짓밟힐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랄 때 가장 큰 권위자가 누구냐면 우리의 부모입니다. 완전하지 않은 우리의 부모, 우리를 사랑하지만, 사랑한다는 것이 사랑을 안 한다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를 정말 사랑하지만 완전한 성품과 완전한 모습을 가지지 못했던 우리의 부모라고 하는 권위자에 의해서 우리의 자아가 짓밟히기도 했습니다. 바보라고, 너는 왜 태어났냐고, 너가 태어나면서부터 우리 집이 불행해졌다고.
쓸모없는 놈이라고. 또 학교 다니면서 완전하지 않은 우리의 선생님들에 의해서, 권위자들에 의해서 때를 따라 우리의 자존감이 무너지고 우리의 보석 같은 모습들이 드러나지 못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박강월이라고 하는 권사님은 당시에 권위자였던 의사가 소아마비라고 진단한 그 말 한마디 때문에 42년을 소아마비로 살았습니다. 더 검사해 볼 것도 없이 소아마비로 쩔뚝거리며 42년을 살았습니다. 빅터라고 하는 사람은 선생님이 73이라고 IQ를 발표한 그것 때문에 17년을 바보로 살았어요. 천재가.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드실 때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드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말은 인간의 외적인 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성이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 창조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거룩하시듯 인간도 거룩한 존재로, 하나님이 존귀하고 아름다운 분인 것처럼 인간도 존귀하고 아름다운 존재로 하나님이 그렇게 인간을 만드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적이고 의적이고 정적인 부분을 가진 존재로 인간을 만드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책임 있는 분인 것처럼 우리들도 책임적인 존재로 인간을 만드셨다는 것이죠. 그런데 인간은 에덴 동산에서부터 사탄으로부터 거짓말에 속기 시작했습니다. 선악과 열매를 따먹으라고, 그거 따먹으면 너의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 것이라고. 하나님 말을 믿지 말고 내 말을 믿으라고. 그 눈이 밝아지면 네가 하나님처럼 된다. 하나님 필요 없다. 네가 너의 삶의 하나님 되어서 살아라. 왜 하나님께 종속되어서 하나님의 주권 하에 순종하는 사람으로 살라 그러느냐? 네가 내 삶의 주인 되었고 네가 너의 삶의 하나님 되어 될 수 있지 않느냐? 이게 사단의 에덴 동산에서의 첫 번째 거짓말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단의 거짓말에 속아 넘어간 인간들이 죄에 빠지게 되고, 우리 인간들을 병들게 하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거짓된 언어가 인간을 병들게 하고 우리를 나약한 존재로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오늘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인자가 이 땅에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고 온 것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 인간들의 죄를 대신하기 위한 속죄의 제물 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야 우리 하나님께서 처음 만드신 하나님의 형상이 완전히 회복될 수 있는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죄의 문제가 해결돼야 되는데, 이 죄의 문제는 우리가 선을 행하고 의롭게 살아간다고 상쇄되어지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죄의 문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죽으셔야, 우리 대신 죄값을 치르셔야 해결되어지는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이 점에서 기독교는 다른 종교와 분명히 다른 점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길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 국도로 갈 수도 있고 고속도로로 갈 수도 있고 기차를 타고 갈 수도 있고 비행기를 타고 갈 수도 있고 걸어갈 수도 있고 오토바이를 타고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천국으로 가는 길이 여러 가지다. 하나님을 믿어서도 천국 갈 수 있지만 다른 종교를 통해서도 천국 갈 수 있는 거 아니냐. 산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이 여러 가지 갈래의 길인 것처럼, 서울에서 부산 가고 부산에서 서울 오는 길이 여러 가지 길인 것처럼, 그렇게 여러 가지 길을 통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영생이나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것 아니냐. 종교가 뭐냐? 착하게 살고 의롭게 살고 죄 짓지 말고 살자고 하는 게 종교의 목적이 아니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그게 거짓말이라고 말합니다. 그게 틀린 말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인간이 보편적으로 하는 그 얘기가 옳지 않다고 얘기합니다. 오히려 사도행전 4장 12절은 말하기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너희에게 주신 적이 없다고 말해요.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4장 6절에 말씀하시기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 여러 가지 길이 있다라고 얘기하게 되면 이것은 성경을 이탈하는 것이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에 이를 수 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셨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만 우리의 모든 근본적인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진다라고 말하는 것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볼 때는 기독교는 독선적이다라고 얘기할지 모르지만 이것은 성경이 얘기하는 진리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기독교가 이 사실을 인정하지 않으며, 우리 기독교는요 2000년 동안 사기극을 벌인 것과 똑같아요. 2000년 동안 교회가 사기극을 벌인 것입니까? 만약에 지금까지 2000년 동안 기독교 복음이 증거했던 것이 사기였다면 오늘 여기 서 있는 김광년 목사가 또 한 번 사기를 치는 주동자가 되는 것이고, 여기 있는 여러분들이 사기에 동참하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아기 예수를 기다리는 대강절 절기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아야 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섬김을 받으려고 온 것이 아니라 섬겨줌으로 죄인된 인간들을 섬겨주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을 위한 대속의 제물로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했습니다. 또 요한복음 10장 10절은 말하기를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살인하는 것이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라는 말은 구원받게 하고 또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니라고 말했어요. 더 풍성히 얻는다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말은 구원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고 그 이후에 하나님의 성품에 동참하는, 신의 성품에 동참해서 변질되고 왜곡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의 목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의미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죄가 용서받고 또 일그러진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를 짓누르고 있었던 온갖 거짓말들을 떨쳐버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존귀하고 가장 아름다운 존재이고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귀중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실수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보실 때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존귀하고 너무나 아름다운 존재이기 때문에 이 땅에 창조되어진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실패자 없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을 가지고 일어나시고 성탄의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달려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금요일 날 심야 기도회를 드리고 있는데 쪽지 하나가 올라왔어요. 기도 부탁합니다. 그 쪽지 내용은 뭐냐면 이달수 권사님이 금요일 날 교통사고를 당하셨는데 뼈가 다 으스러졌다고 하는 그런 받으면서 기도해달라는 거예요. 너무나 놀라서 그 밤중에 어떻게 할 줄 몰라서 깜짝 놀랐는데 어저께 토요일 날 제가 제 아내와 함께 심방을 갔죠. 심방을 성바오로 병원에 입원해 계신데 심방을 갔는데 이달수 권사님이 생글생글 웃고 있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된 거냐고 그랬더니 이달수 권사님이 그날 일보러 나가기 위해서 차키를 가지고, 자기 차를 타기 위해 차키를 가지고 현관문을 나서서 한 두세 발자국 걷는데 그 집 앞 골목길에 3500cc짜리 중형 세단차, 중형 큰 차가 아마 브레이크를 밟아야 되는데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악셀레다를 밟았던 모양이에요. 그냥 샹 하고 달리더니 앞에 차를 꽉 박고 그 다음에 삥 돌아가지고 자기가 있는 쪽 저쪽 벽을 꽉 받들이는 거예요. 깜짝 놀라서 다시 자기도 벽 쪽으로 붙으면서 이렇게 붙으면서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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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벽으로 붙었다는 거죠. 근데 꽝 부딪혔던 차가 일로 쭉 돌진하면서 자기한테 오는데 피할래야 피할 방법이 없더래요. 그러더니 차의 그 백밀러 부분이 자기 옆구리를 치면서 그냥 밀고 가는데 그 벽으로 끌려가면서 벽 옆에 남의 집에 이렇게 우체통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에 머리를 부딪히면서 머리가 찢어지고 그 다음에 계속 그 백밀러에 의해서 몸이 휘말리면서 차 밑으로 들어갔다는 거죠. 그 차는 지나가 버리고 그 순간 이달수 권사님이 아, 이게 죽는 거구나. 이렇게 죽는 거구나. 만약에 살아도 나는 평생을 하반신 마비로 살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차 밑으로 들어갔으니까. 차는 멈춰서 차는 다 부서졌고 그 차 밑에서 누워있는 이달수 권사님, 동네 사람들 몇 사람이 보고 있었던 모양이에요. 죽었다고. 그리고 나선 꺼내서 병원으로 옮겼는데 병원에서 어제 정밀 검사를 다 받았는데 벽에 부딪혀서 찢어진 거 10방울 꼬맨 거 외에는 부러진 데가 없는 거예요. 이달수 권사님이 참 감사한 게 뭐냐면 그날 아침에 나오기 직전에 자기 작은 딸을 향해서 이렇게 말했다는 거죠. 내가 아주 생생한 꿈을 하나 꿨다. 너하고 나하고 차를 타고 가는데 커브길이 나와서 휙 커브를 돌았는데 갑자기 길이 낭떠러지로 뚝 떨어지는 꿈을 꿨다. 그래서 차가 뚝 떨어지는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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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소리를 지르는데 하나님이 내가 구해줄게 그러면서 우리 두 사람을 번쩍 들어주는 꿈을 꿨다. 그 얘기를 자기 작은 딸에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조심하라고. 그리고는 자기가 차를 키를 들고 나왔는데 그 일을 당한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 꿈 그대로 하나님이 들어주셨다고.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지지난주에 제가 우리 건축헌금을 작정하는 주일에 설교하면서 제가 했던 말 여러분이 기억하실지 몰라요. 하나님이 이 건축헌금을 하고 건축하는 이 시기에 우리 교회에 기적을 일으켜 주신다고 목사인 제 마음속에 확신을 주셨다고. 이 성전 건축하는 동안 크고 작은 기적들이 우리 교회에 나타나게 될 것이라고. 병으로 고생하는 사람들 낙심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고쳐주실 거라고. 여러 가지 고난 속에 있는 사람들 낙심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해결시켜 주실 거라고. 하나님이 주의 종인 저에게 기도하는 가운데 주신 마음이니까 저는 선포한다고. 그리고 제가 선포를 했거든요. 이달수 목사님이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목사님도 설교 시간에 기적을 일으켜 주신다고, 하나님이 이 건축하는 동안에 기적을 일으켜 주실 거라고 그랬는데 제가 그런 일을 당할 것인지 상상도 못했어요. 그러면서 분명히 다쳐서 병원에 누워있는데 얼굴이 그냥 너무 하나님께 감사해서 입만 와, 아유, 감사, 다시 살았다고. 그 3500cc 차가 자기를 치고 지나갔는데 피할 방법이 없었는데, 그리고 자기는 차 밑으로 들어갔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이 나타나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교회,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교회, 하나님의 권능과 기적이 나타나는 교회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정말 이 성탄을 기다리는 계절, 주님의 은혜와 사랑, 주님의 기적과 축복이 성경의 얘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얘기, 나의 고백이 되어질 수 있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